ワンピーストレジャークルーズ出港だ。
안녕하세요, 차니팜입니다. 한국판의 결전 도플라밍고가 진행 중인데요. 어, 제가 유튜브에 그동안 많은 영상을 올렸어, 그 도플라밍, 도플라밍고 공략 영, 영상을 몇 개 올렸었는데, 오늘은 초진화 루피 파티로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턴 회복 레벨 사고요. 초진화 루피, 알비다, 미호크, 그리고 젊은 아론, 뭐 우솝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. 일 층부터 네네네 나나나 오랜만에 도플라밍고를 하는 거라 좀 헷갈리네요. 뒤에 속속성 캐릭터는 기속성 봉인 거니까 얘로 턴을 한번 벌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 거인이 체력 이십 퍼센트 밑으로 빠지면 공격은 안하고 버프만 걸죠. 오케이. 이렇게 좀 턴 더 벌고요. 삼 층 올라가겠습니다. 삼 층에서는 충분히 턴을 벌게요. 아이고 아이고, 알비다가 아니지. 고기 때문에. 미호크.
턴을 많이 벌진 못하네요. 체력이 팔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사 층. 사 층에서는 봉인을 이용해서 턴을 벌어볼게요. 심속성 있고 속속성 두 명 남겨놓고 나머지 애들 처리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슬롯을 좀 맞춰, 맞추면서, 아, 너무 안 맞네. 슬롯을 좀 맞추면서 보스층으로 올라갈게요. 한 대 맞고 올라가겠습니다. 오케이. 좋아. 아, 근데 아론 필살기는 바로 못 쓰겠네. 흠흠. 도플라밍고는 상태 이상 무효, 그리고 선제 공격으로 비율 데미지 오십 퍼센트 들어오고요. 위에 도플라밍고 먼저 때릴게요. 미호크 필살기 쓰고 체력 빼준 다음에, 아, 아론 일 턴이 모자라네요. 방어력 강화, 알비다로 데미지 경감하겠습니다. 범퍼도 써주고요. 루피도 쓸게요, 다. 자, 이번 턴에 아론을 써서 위에 도플라밍고 무조건 잡고요.
상태 이상 해제가 깨지면, 꺼지면 우솝 써서 지원하고 나머지 사 턴 동안 밑에를 잡아주면 되겠습니다. 도플라밍고도 패턴만 좀 익숙해지면 초진화 루피로도 이렇게 충분히 잡을 수가 있고요. 턴은 충분히 벌 수 있으니까 중간에 우솝을 한번 써서 턴을 버셔도 될 것 같아요. 보스층에 올라와서 바로 우솝을 쓰는 게 아니라 좀 이따가 쓰기 때문에 중간에 우솝을 이용해서 턴을 더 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초진화 루피로 한번 공략해봤고요. 노가챠 팟입니다. 초진화 루피 노가챠 팟. 네. 레벨이 뭐 지금 이로, 데미지 경감과 비율 데미지 그리고 나머지 힘속성 캐릭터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우솝도 넣고요. 구성을 하시면 도플라밍고 그렇게 어렵지 않게 공략할 수 있으니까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도플라밍고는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니까 꼭 키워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뿅.